어, 저는요, 성경 중에 어, 가장 좋아하는 성경을 꼽으라고 한다면요, 어, 욥기서라고 대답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 어, 모든 성경이 다 중요하고 좋지만요, 특별히 저에게는 이 욥기서를 통해 어, 제 자신을 돌아보며 저의 평생의 삶 가운데 지금이나 앞으로 이 말씀 하나를 저의 평생의 말씀으로 삼고 또 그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갈 거기 때문입니다. 사실 욥기서는 저에게 있어서 어, 저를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는 큰 요인이 된 성경이기도 하며, 특별히 욥과 세 친구의 대화 속에서요, 모든 말씀들이 과거의 저를 향해 책망하고 자신을 돌아보게끔 만드는 말씀들이 쓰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요, 저는 중학교 시절 질풍노도의 시기를 걸어갈 때 흔히 말하는 놀 줄 아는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나쁜 길로 나아가서 아버지의 마음과 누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러한 친구 중에 한 명이기도 했습니다. 나쁜 길로 걸어갔지만 그러면서도요, 누가 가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왜 그렇게 교회는 열심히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은 웬만하면 어, 부엌에 집에 어, 다 들어와 있죠. 예, 제가 중학교 시절에는요, 어, 부엌이 따로 어, 연결되어져 있었습니다. 어, 부엌을 가려면 첫 번째는 어, 일반적으로 밖에서 연결되는 문과 어, 두 번째는요, 어, 우리 지금 청년들이나 고등학생 친구들은 잘 못 모르겠지만요, 미닫이 문에 문풍지가 발려있는 어, 그러한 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문풍지가 발려있는 문을 열고 나가야 부엌을 갈 수가 있었습니다. 중이 십이월 뭐 비가 오는 어느 토요일에요, 어, 교회를 가기 위해 준비하는 도중에 그만 미닫이 문에서 어, 나가 부엌문으로 나가는데 그날따라 비가 오니까 타일이 너무 미끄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그 타일에 발을 밟다가 그만 미끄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너무 운동신경이 좋아서요, 너무 운동신경이 좋아서 뭔가 잡으면은 반드시 일어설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잡은 것이요, 그만 팔팔 끓인 그 물을 잡아서 그대로 엎지르는 그러한 일들을 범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그 그릇을 잡다가 그 뜨거운 물이요, 저의 몸의 삼분의 이 이상을 덮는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의 첫 마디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른 것도 아닙니다. 일절 거짓 없이요, 제가 그대로 생생하게 이야기한다면요, 지금 소리가 너무 크기 때문에 하진 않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당신을 믿는가 봐라. 당신이 살아있다면 어떻게 내한테, 지금 방금 사투리를 써버렸네요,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라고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그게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응급실에서 삼 도 중상의 화상이라는 판단이 내려지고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향한 그 원망은요, 미칠 듯이 여전히 제 안에 남아있었고 하나님을 향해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씩씩거리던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이상해졌습니다. 치료를 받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그 예수님의 그 절규와 아픔이, 그 사랑이 감히 비교할 수는 없지만은 그것이 제 안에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인지하고 오히려 감사하는 일들이 제 안에 생겨나기 시작했죠. 토요일과 주일 빼고요, 화상을 치료할 때마다 썩은 살들을 매일 칼로 긁어내야 되는 그러한 일들을 해야 됐습니다. 그럴 때면 저는 그 시간이요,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너무나 싫었습니다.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진 큰 욕조에 따뜻하게 덮여진 생리식염수를 부어서요, 그 안에 약 십 분 정도 몸을 담구어야 됐습니다. 그리고 몸이 불려지고 나면은 의사 선생님들이 썩은 살들을 도려내기 위해서, 잘라내기 위해서, 긁어내기 위해서 세 사람이 붙어서 칼로 여기저기 살을 벗겨냅니다. 그때마다요, 그 아픔은요, 정말 살이 찢겨나가는 그 고통이 무엇인가를 알게 되었습니다. 몇 번을 참다가 참다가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찾아오면요, 결국 간호사를 불러서요, 고통을 호소하면 진정제를 놔주어야지만이 그제서야 겨우 잠이 들 정도로 매일매일 버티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하나님에 대한 분노보다 오히려 제 안에 그분에 대한 사랑이 싹 틔워지기 시작했고 하나님에 대한 그 갈급함이 제 안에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 몸에 새살이 솔솔 빨리 솟아나게 해주시고 성탄절 날만큼은 제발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요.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렇게 희망을 가지고 기도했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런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이 빨리 되도록 이끌어 주셨고 십이월 이십사일 날 드디어 퇴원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그 가장 중요한 순간은요, 바로 저의 잘못을, 여태껏 제가 잘못했던 것들을 회개하며 돌이키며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나아가 결국 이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드는 생각들은, 만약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자리에, 이 고난의 자리에 나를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과연 나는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을까? 나는 고아와 같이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욕하며 하나님은 가짜다, 하나님은 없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자리에 세워주시기 위해 그 악에서 떠나도록 나를 이끌어 주심이 얼마나 감사한가를 깨달으면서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을 저의 평생의 말씀을 가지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갑자기 이 수요일 이 영성기도에 제 과거사와 끔찍했던 이야기를 꺼내어 불편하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연약한 과거의 모습을 통해 바로 사 장과 오 장에서 말하고 있는 이 엘리바스의 말이 이 고난과 참 많이 일치하기에, 또한 이 엘리바스의 말이 저에게 있어서 구구절절 저로 하여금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 만큼 너무나 맞는 말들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드려보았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요, 십칠 절로 십팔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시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당시 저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참 저에게 복되고 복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않고 그 징계를 깊이 묵상하고 아픔에 놓였으나 고치시며 회복케 하시고 전능자가 누구이신지를 깨닫게 하시며 지금의 자리로 불러주셨기 때문이죠. 저에게 있어서 이 엘리바스가 말하고 있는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에 대해 바르게 알고 연구한 신학자와 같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죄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에게 있어서 이 엘리바스의 말처럼 자신을 한 번쯤 돌아보게끔 만들어주는 탁월한 선배이자 말씀인 거죠. 하지만 여러분, 과연 욥에게 있어서 욥에게 있어서 이 엘리바스의 말들이 진짜 삶으로 신앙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말들일까요? 아마도 우리는 욥기서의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욥에게 있어서 엘리바스의 조언이나 충고는요, 맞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욥이 당하는 고난은요, 엘리바스가 말하는 권성징악에서 오는 고난이나 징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악한 행위의 결과에 의해 생겨난 고난이 아니라 욥의 믿음을 시험하고자 하는 고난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엘리바스가 말하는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 생겨난 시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욥기서를 보는 가운데 어디에서 이 고난의 시험이 시작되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욥이나 또한 엘리바스 그리고 두 친구는요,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지만은 이 고난이 그 사람들에게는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는 그러한 고난이 시작인 겁니다. 이 고난이 진정 가지는 그 의미조차 그들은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감히 타인에 대하여 함부로 고난이 가지는 진정한 의미를 배워온 지식이나 체험, 학문 연구를 통해서 판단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어디에서 알 수 있냐고요? 욥기 사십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와 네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니라. 요약하면요, 내 종 욥의 말이 옳다, 너희 말은 틀렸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욥의 말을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욥이 당하는 고난을 제대로 직시하지 못하고 이 고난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는지 알지 못하면 이러한 실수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엘리바스는 왜 굳이 사 장과 오 장에 이어서 이러한 강경한 표현들을 사용하면서 욥을 향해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욥을 미워해서 그럴까요? 아니면 그동안 욥이 부하고 배부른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들이 배가 아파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그가 진정으로 욥을 걱정하고 돌이키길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욥기 이 장 십일 절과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욥을 향한 세 친구들의 마음을 잠깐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욥이 당한 고난의 소식을 들은 친구들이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욥을 방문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욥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욥의 이전 모습과 달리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해버린 그를 보면서요, 자기의 옷을 찢고 머리에 재를 뿌리며 함께 울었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거기다가 자기의 옷을 찢고 운 것에 멈추지 않고 칠 일 밤낮 동안 욥과 함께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칠 일 동안 밤낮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땅에 주저앉아 그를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체면 때문이라도 그와 함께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기 옷을 찢을 수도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달랐습니다. 체면을 생각하지도 않았고 말없이 욥의 그 고통에 동참했습니다. 특별히 찢는다라는 뜻의 원어적 의미를 보면요, 심적 고통과 비통함을 나타내는 뜻이 있습니다. 그만큼 욥의 고난에 그들은 비통해했고 슬퍼했으며 그들의 아픔을 함께 나눈 친구들입니다. 그러면은 그를 미워한다거나 욥의 삶을 부러워서 한 행동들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욥과 함께했던 친구들이 이러한 말을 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바로 욥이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며 원망한 것이 아니었지만 자신을 책망하는 그 삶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따지는 듯한 욥의 모습을 보며 세 친구들은 욥의 잘못의 관점을, 잘못된 관점을 바로 잡아주고자 욥을 권면 대신 책망을 하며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의 친구들 중 가장 연장자에 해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연장자에게는요, 감히 젊은 사람들이 따라갈 수 없는 지혜나 지식이나 경험이 풍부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통 조언을 구할 때요, 가장 집안의 어른들에게 조언을 많이 구하는 게 우리는 지혜라고도 할 수 있죠. 엘리바스는 인생의 수많은 것들을 경험하였고 또 수많은 지식을 배워왔을 것이며 수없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그 속에서 일어난 일들을 직접 묵도하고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진 경험 속에 나타난 그 일들을 통해 이제 자신 스스로가 마치 재판관이 되어 욥을 판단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 판단이 무엇입니까? 바로 고난에는 반드시 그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이 바로 죄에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을 향한 분노와 진노를 멈춤으로써 그 죽음을 피하라라고 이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욥의 분노로 그의 자식들까지 영향을 미쳐 구원이 멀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바로 욥 자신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생겨났다라고 엘리바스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엘리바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찾으라. 하나님께 의탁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여 다시 구원의 길로 나아가라고 엘리바스는 충고합니다. 마치 엘리바스가 말하는 이 이야기는 욥에게는 적용되어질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반대로 오늘날 죄악된 삶을 살아가는 죄악에 가득한 저희들에게는 어떨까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죄에 대하여 멀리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라는 그 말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들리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무릇, 무릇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인정하시지 않습니다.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지만은 악인은 자기의 길로 나아가 결국 망하게 됩니다. 욥에게는 전혀 이 말이 적용되지는 않을지라도 앞서 말, 말씀드렸듯이 욥이 당하는 이 고난은 감히 인간의 지식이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이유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적용되어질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떨까요? 그저 눈에 보이는 그 현상과 또한 결과에 의해 욥을 판단할 뿐이므로 그 근원이 욥의 잘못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위로를 받으려 할 때 적재적소의 위로가 필요합니다. 즉 상황에 맞는 필요, 상황에 맞는 위로가 필요한 것이죠.
어떤 한 여인이요, 자신의 아기가 태어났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죽게 되었습니다. 병으로 죽게 된 것이죠. 그러나 그 여인은 그 사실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아기가 마치 살아있다고 생각했고 지금은 아기가 아프다라고 생각하며 여러 의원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거기서 어느 누구 하나 공감하지 못하고 오히려 사람들은 아기가 죽었으니 정신 차리고 빨리 이 아이를 묻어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엄마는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어느 날 한 나그네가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 아기와 대화하고 있는 그 여인을 바라보며 아기가 얼마나 귀엽길래 이렇게 엄마와 깊은 대화를 나눌까 하고 바라볼 때에 그 아이가 죽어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제서야 그 나그네는 그 상황을 파악하였고 그 아이가 아프니까 지금 당장 이 마을 가운데 아니면 이 마을이 없으면 다른 마을이라도 가서 최근에 죽은 아이가 있는 집을 찾아가면은 이 아이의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이야기를 듣자말자요, 동네방네 여기저기를 다니며 최근에 죽은 아이가 있는 집을 찾아 나섭니다. 그때 마침내 한 집을 찾게 되었고 그 아이를 보여주며 내 아이가 아픈데 어떻게 하면 이 아이가 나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을 할 때 그 아주머니는요, 다른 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오히려 그 아기의 어머니를 안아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동안 너무 고생했어. 얼마나 힘들었어. 그래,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그 삶을 살아내느라 너무 고생했어 라고 그 말을 하는 순간요, 이 한 아이의 어머니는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드디어 그 아이에 대해 자신의 아이가 죽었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했고 마음이 편해져 자신의 아이를 편하게 보내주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아기 엄마에게 필요한 것은요, 죽은 아기가 죽었다고 말하는 것보다 자신을 이해하고 동조하며 안아주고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모든 일에는 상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처한 상황에 맞는 위로는 정말 한 사람에게 큰 힘과 용기를 주지만 그 상황에 맞지 않는 위로는 말하는 이에게나 또한 자신이 또한 잘하고 있다라며 그렇게 판단할지 모르지만은 듣는 당사자에게는 아무런 위로나 용기가 되지 못합니다. 결국 엘리바스는 자신이 가진 지식과 그를 위로하려고 경험으로 욥을 위로하였, 위로하려고 하였지만은 욥에게는 그 위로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왜입니까? 그는 아무런 죄도 없고 고난을 당할 만한 그 어떤 근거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 깨달아야 되는 바는요, 엘리바스의 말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용서와 구원을 주신다는 그 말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의 상태를 돌아보는 그러한 말로 우리 가운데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이만큼 안다고 해서 나의 지식이, 경험이 뛰어나다고 하여서 고난받는 이에게 다가가 내가 마치 하나님의 뜻을 아는 듯한 그 말들을 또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지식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지식을 넘어 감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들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으로 지금까지 이 세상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은혜, 은혜 가운데 잘 운행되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뛰어나다고 하여도 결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 외에는 결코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받는 일에 대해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을 빗대어 판단하거나 말해서는 안 됩니다. 엘리바스는 분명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연구한 자였습니다. 게다가 인생의 연륜이나 경험도 풍부한 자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인간이 가진 지식의 한계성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였고 경험과 아는 지식을 토대로 진행되어지는 일들에 대해 함부로 판단하는 과오들을 범한 것입니다. 그러한 어리석음으로부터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는 때론 일어난 결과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물론 저도 그 부류에 속하는 어리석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때 당시에도요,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라는 그 기준은요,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잘 살고 부자이고 풍부한 삶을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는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반대로 그렇지 못한 자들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하나님께 잘못해서 가난하게 살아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복의 기준은요, 잘 사는 것, 가난한 자들은 하나님께 불의하거나 죄를 지은 자, 그래서 복을 받지 못한 자였습니다. 욥은 그러한 생각에 있어서 분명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순간 그 모든 재산과 자녀가, 가정이 다른 이들에게 빼앗기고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 놓였을 때 흔히 말하는 거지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하신 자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결과적으로요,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와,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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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욥은 하나님 앞에는 겉으로 온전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그래, 그도 별 수 없는 죄인이었어. 열길 물속은 안다고 하지만 한 귀의 사람 속의 마음은 모른다고 하더니 딱 그가 그런 사람이었어 라고 사람들은 평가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잠시도 쉬지 않으시고 불꽃 같은 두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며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해 가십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그 욥을 향해 그저 그가 잘못했기 때문에 시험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결과들이 나오도록 하게 하신 하나님의 온전한 뜻과 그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당시 시대의 언어와 문화 그리고 지식에 이르기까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방식으로 그 고난을 맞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참되신 뜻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오직 전능자이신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무리 뛰어나다 하여도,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쌓이고 쌓여도 초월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안다는 것, 성경이 보여주는 것 외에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루어져가는 이 상황들에 대해 우리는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엘리바스처럼 섣불리 내가 배워오고 내가 아는 하나님은 이러하였으니까 지금 받는 이 고난은 네가 돌이키며 회개해야 돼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위로하고 왜 하나님께서 이러한 뜻을 펼치셨을까 라고 고민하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인간의 지식으로 욥을 평가했던 엘리바스를 바라봅니다. 그 평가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엘리바스의 조언과 권면이 욥에게는 맞지 않을지라도 욥에게는 맞지 않을지라도 반대로 오늘을 살아가는 또 죄로 가득한 인생들에게는 그 말을 귀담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은 때론 의인에게도 악인에게도 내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은 우리에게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로 성장케 하는 은혜일 수도 있고 악인에게는 자신의 삶을 돌이키는 은혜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타나는 결과로 하나님을 평가하기보다, 고난당하는 이들을 평가하기보다 왜 이러한 고난이 나에게 왔는지를 깊이 묵상하고 또한 그 하나님의 참뜻을 발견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이성과 그 논리, 지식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욥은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봤겠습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받을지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coughs> 지금 내가 당하는 고난이 나에게 고통이 될지 모르지만은 그 결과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위함이십니다. 그 복은 무엇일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우리의 작은 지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유 없이 우리에게 고난이나 아픔을 허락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프시게 하시다가도 우리를 싸매십니다. 그의 손으로 고치시는 사랑 많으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지식이 아무리 뛰어난다 하여도 결코 초월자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고 또한 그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주시는 그 고난에 대해 인간의 지식으로 판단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고난을 통해 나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며 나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드러나시는가를 고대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에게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습니까? 일어난 일들에 대해 때로는 하나님이 원망스러우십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아프게 하기 위해 우리를 절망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으시기 주시는 고난이 아닙니다. 이 고난은 하나님과 더 가까운 관계로 만들어 가시기 위한 길입니다. 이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참뜻을 나타내시기 위한 고난이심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고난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